응답하라 엔진톱 카페에서 준비한 50cc 엔진톱 대전을 시작하겠습니다. 카페 매니저 바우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 여기 손간의 장작 주인이신 해피메이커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그 다음에 응답하라 엔진톱 카페 만지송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심판을 봐주시기로 하셨습니다. 저희가 공정한 심사를 하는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테스트를 하기 전 제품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제노아 G5200 모델입니다. 날은 오레곤 거 새 날로 껴놨고요. 두 번째 허스크바나 346XP 마찬가지로 날을 새 걸로 껴놨습니다. 세 번째 제노아 G5201, 지금 브레이크 카바가 없어서 5200거 카바 이따 테스트하고 카바 끼고 오레곤 새 날로 교체하여 테스트하겠습니다. 네 번째 스틸 MS260 새 날로 껴놨습니다. 다섯 번째 허스크바나 50XP 새 날로 껴놨습니다. 여섯 번째 스틸 MS261 마찬가지로 새 날로 껴놨습니다. 마지막 허스크바나 50XP mark2 마찬가지로 새 날로 껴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7대의 50cc 엔진톱이 준비되었고요. 자, 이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제노아 G5200 세컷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한 컷, 두 컷, 세 컷. 허스크바나 346XP 세 컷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한 컷, 두 컷, 세 컷. 허스크바나 346XP 마쳤습니다. 제노아 G5201 세 컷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시작! 한 컷, 두 컷, 세 컷. 제노아 G5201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스틸 MS260 세 컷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한 컷, 두 컷, 세 컷. 스틸 MS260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허스크바나 550XP 세 컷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시작! 한 컷, 두 컷, 세 컷. 550XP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스틸 MS261 세 컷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한 컷, 두 컷, 스틸 MS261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자, 마지막 허스크바나 550XP mark2 컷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한 컷, 두 컷, 세 컷. 허스크바나 550XP mark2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자, 이로써 550X, 550 엔진톱 50cc 대전 G5200 346XP G5201 MS260 550XP MS261 50XP mark2 모두 테스트를 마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